내 문제가 해결되었음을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하여, 주님 명령에 순종하기 위하여 이웃을 위하여 기도할 때, 나라에서 기도할 때에 내 문제는 이미 해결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성숙한 기도입니다. 성숙한 기도. 우리 한참 힘들 때에, 돈 많은 여유 없을 때에 제가 기도 그쪽으로 하려게 되면 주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새벽에 남천아, 예, 다 이루었다. 네가 하던 대로 전도기도해. 내가 너 때문에 너무 기쁘다. 하나님 우리 집 돈 없는 거 알잖아요. 그러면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주님의 음성 듣는 순간에 그 기도 할 수 없어요. 하나님의 위엄이 그 기도 못합니다. 다 이뤘다고 말씀하시는데 주님의 영광을 뵌 것입니다. 그 응답 떨어지고 나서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왔잖아요. 할렐루야. 행복하게 평안하게 그때그때 문제가 해결되며 우리 또 예지까지 왔잖아요. 할렐루야. 하나님 그러신 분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형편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신앙 고백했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했습니다. 베드로가 고백했을 때에 반석에 교회를 세울 수 있는 특권을 주셨고, 두 번째로 천국 열쇠를 주셔서 이 땅에 얽히고 섞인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기도할 수 있도록, 영어로 기도할 수 있도록, 응답받는 기도가 되어질 수 있도록 천국을 살아가셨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풍성하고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고, 이 험한 세상에서도 빛과 소금을 감당하고 살아갈 수가 있고, 어둠에 빠져있는 저 영혼들을 살릴 수 있는 능력자로, 그리스도의 대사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또 영으로 기도가 되어져야 돼요. 영으로 느낄 수 있어요. 기도가 막히지 않습니다. 영의 기도는 뭐 기도할까 이렇게 생각나지 않습니다. 고민하지 않습니다. 왜냐? 성령께 이끄시기 때문에. 성령의 말할 수 없는 탄식 기도를 성령께서 우리 연약한 자를 위해서 말씀 탄식으로 기도하시는데요. 아버지 뜻대로 간구하시는데 성령께서 그 기도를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성령께서 우리 기도를 끌고 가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겸비한 자세를 갖추면 되는 거예요. 낮은 자세로 주님을 바라보며 내 뜻이 아닌 주님의 뜻대로 살기 위하여 나라를 걱정하며 이웃을 생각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기 위하여 기도 제목을 가지고 생각만 해도 이끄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네.
여기 필수 조건은 거룩한 삶이에요. 말씀과 기도에 충분해야 됩니다. 더욱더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방인들한테 휘두르지 아니하고 세상 사람한테 이용당하지 아니하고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거룩함이 묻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때 기적이 나타나는 거예요. 기적 안 나타나는 거 이상한 것이죠. 마음의 평화로 기적이 나타나고요. 기쁨이 있고요. 나의 문제는 문제가 아니고요. 해결되었음을 볼 수 있고요. 미래에 대한 걱정이 되지 않고요. 비전으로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로마서 14장 17절 18절 말씀 보게 되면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아멘.
네, 하나님께 영광 돌리니까 하나님 기쁨이 되어지고 이웃을 위해서 살아가니까 사람으로부터도 칭찬받는 삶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곧 십계명의 실천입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사랑의 실천입니다. 결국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이웃에게 십자가에 예수의 십자가의 사랑을 전하는 사명자로 살아가기 위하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그렇게 살아가기 위하여 기도할 때에 바로 겸비한 자세가 된 것입니다. 늘 겸비하게 기도하니까 응답되어진 역사가 날마다 있는 것이고 응답되지 않는 것이 이상한 거예요. 날마다 응답되어지는 역사가 있는 거예요. 날마다.
아멘.
또 기도하니까 우리 신자매님도 보내주셨잖아요.
아멘.
예, 또 사랑하는 아내 돕는다고 기도하니까 다 보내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귀한 사람들을 하나 되게 하시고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고 이웃을 섬길 수 있도록 보내시는 것입니다.
아멘.
또 회복시켜 주시려고 또 우리 김영환 성도도 보내셨잖아요.
아멘.
또 사랑하는 신목사님 사모님 이미 보내셨고, 예, 처음부터 보내셨고, 이것도 우연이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우연이 아닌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요번에 21일 동안에 겸비하게 기도할 때, 야, 우리를 하나로 묶어주셨구나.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려고, 이웃을 회복시켜 주시려고, 더 풍성케 하시려고. 할렐루야.
아멘.
우리는 회복되어 줄 수밖에 없어요. 걱정할 거 없어. 여러분들 염려되는 부분 이미 회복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왜냐? 한 배 탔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요셉이가 애굽의 총리가 되니까 그 가정의 문제가 해결되어졌습니다. 애굽의 흉년들었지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이웃에게도 영향을, 이웃나라까지도 영향을 끼칩니다. 우리 복음풍성한교회 하나님의 섭리를, 뜻을 알고 있습니다. 기도해 왔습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셨습니다. 여러분들 보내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20일 동안 기도할 때에 주님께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가 체험하고 간증거리가 넘치는 앞으로 남은 생애가 풍성하게 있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멘.
성도의 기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기도 드릴 때 응답될 수밖에 없습니다.
주여.
우리가 낮은 자세로 온유하게 주님을 바라보며 겸비하게 기도하길 원합니다.
아멘.
주님께서 받으시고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주님의 영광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연약한 자, 병든 자 치료될 줄 믿습니다.
아멘.
가정의 문제 해결될 줄 믿습니다. 직장의 문제 해결될 줄 믿습니다. 강하고 담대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일어나 빛을 발하라. 하나님의 영광이 임했다는 말씀에 성취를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